잽, 잽, 가볍게.
가볍게
하나,
돌아, 돌아.
이야, 이런 그림이 나오네요.
아하.
아, <laughs> 네.
주동조 선수 어떻습니까?
네, 되게 선한 매력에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laughs>
아, 근데 좀 생각보다 긴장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아유, 입식 자체가 처음 도전하시는 건데.
네. 저도 긴장을 했지만, 예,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
<laughs> 그쵸.
어떠?
왜냐면 확실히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가 여기에서부터 나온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이게 이제 프로는 사실 매일같이 이게 일상이잖아요.
예.
훈련하고, 네, 뭐 스파링하고 이게 일상이고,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격투기의 입장에서 보면 완전히 아마추어인 거죠.
예. 예.
더군다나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제일 유명하다는 지금 팀 매드에 유명 스타 두 분이 오셔서 스파링을 한다니까, 사실 저도 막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저도 긴장이 되는데,
아,
예.
사실 이런 스파링을 처음 해보는 창희는 되게 많이 긴장을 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심정 한번 얘기해 주시죠.
양감독 TV에서 주동조 선수님을 많이 봤었습니다.
예. 예.
개인적으로 팬이어가지고 그 팬이랑 같이, 아니 제가 팬이구나.
<laughs> 네, 긴장했습니다.
배울 수 있는. 저도 팬이에요. 저도 팬이에요.
<laughs>
서로 팬이에요, 서로.
네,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소중한 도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무나 하기 힘든 건데 정말 선생님부터 최창희 군까지 정말 대단한 도전이라 생각하고, 아 그렇다고 주동조 선수가 잘하고 이런 느낌이 아닙니다.
네.
격투기에 도전한다는 자체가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기대됩니다.
오늘 스파링을 하는, 예, 우리 창희도 많이 배우겠지만 또 사실 아까도 잠깐 이렇게 훈련을 시켜주실 때 우리 이상수 관장님께서 패드 위크 해주시는데 저는 벌써 그것만 봐도 그 짧은 순간에도 와, 이게 정말 그 내공의 차이라고 해야 될까?
예. 예.
예, 이 클래스의 차이를 벌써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teaching method부터 또 우리 스파링하는 그 중간 과정, 또 스킬, 예, 그 다음에 이제 스파링에 임한 자세, 이런 모든 부분들이 지금 이 순간 하나하나가 다 저하고 창희 선생한테는 지금 공부가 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너무 좋은, 예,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야. 예. 아, 야, 멋있다, 진짜.
네.
말씀이 근데
아, 또 다시 잘 돌아왔어, 다시 잘 돌아왔어.
말씀이 너무.
아유,
그래서 황인무 쌤이 인기 많은 겁니다. 말씀하시는데 빨려 들어가잖아요. 가시죠, 그러면 바로. 예.
코, 야, 이거 코 하는 거야.
야, 근데 이게 발차기 각도가 아예 안 보이겠다.
진짜 안 보이겠다.
진짜 안 보이겠는데요?
아, 발차기 없어. 밑에서 올라오면 발차기 안 보이겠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하고.
네, 누르겠습니다.
자, 가볍게. 와.
아.
오.
무겁다. 가볍게.
발이 좀 붙어있다, 동규야. 지금 리듬이 없어. 더 움직여야 된다. 상대편에 쫓겨내가지고 스텝이 좋아.
자, 가볍게 쭉 더, 더.
그러니까 네가 스텝 계속 맞춰주면 돼. 좋아.
네. 좋아.
야, 야, 배우자 우리 잽 주면서 그래, 그래, 터치, 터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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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좋아. 힘들었어. 힘 빼, 힘 빼.
아,
출대, 출대.
에, 아, 아,
네.
에.
돌고, 돌고.
지금 리듬이 없어, 지금. 야, 네가 리듬을 좀 잡아줘야 돼.
자, 교차에 가자. 교차에 가자. 가볍게 쭉.
에,
뒷발 내차기.
에.
자, 낙항. 그렇지. 초대 주고 낙항.
니가 해야 돼, 니가 해야 돼. 발이다, 발이, 발이, 발이. 에, 에,
무거워졌어, 무거워졌어. 그렇지.
에.
무거워졌어. 자, 가볍게 쭉, 가볍게. 어이.
아. 야, 연기가 좋으니까 발을 캐치만 하자. 동자. 발을 차지 말고 캐치만 하자.
발이 붙어있다. 발이 붙어있다. 그래, 그래.
자, 스탠스 변화 주고, 스탠스 변화 주고, 더 함께 무거워.
자, 지금 상대 지금 비트 바지, 자, 바지 좀 되겠다, 그냥. 자, 잽 바지.
오케이.
오케이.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연결 기술이 안 되잖아. 너무 딱딱해 지금. 발차기도 막 너무 힘줘서 차버리니까 막 돌아가잖아. 잘하고 있어. 자,
괜찮나?
네.
어? 하고 방심하면 안 되겠다. 긴장 더 하고 상대는 계속 스텝 밟고 킥, 이제 이게 킥이나 이걸 말준단 말이야.
스탠스 좀 바꿔주면서
여기 니가 너무 이렇게 신경 써 있어.
때려 말고
맞지?
발이 아예 안 보여요.
맞아.
발이 아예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 근데 니는 여기 신경 쓰면 안 돼. 그냥 니는 펀치로 계속 몰아치고 들어가야 돼. 배웠잖아, 복싱. 맞아. 배운 걸 써야지.
시작!
아니야. 예. 그래. 그런 거 받아쳐야지.
돌아주고 하고 돌아주고.
예. 예.
초대 가자.
잽, 가볍게, 잽, 가볍게, 예.
초대 가자.
예, 안 돼, 캐치 당한다. 하지 마. 예, 예. 예.
돌아주고.
예.
그렇게.
예, 예.
자, 낙함 주고 뒷발 낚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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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앞손 낙함 주고 뒷발 낚시.
자, 밑에, 밑에.
그러지. 앞손 낙함. 그렇지.
밑에, 밑에, 밑에. 위아래, 위아래, 저기서 위아래, 예.
오이.
예, 예.
돌아.
예, 예,
돌아. 스탠스 계속 가져.
오케이.
스탠스 계속 가져.
다시 위에, 오케이. 다시 위아래, 위아래. 동작 크게. 소심하게 하지 마.
뒷발 낚시. 뒷발 낚시. 앞손 주고 뒷발 낚시.
소심하게.
그렇지.
동작 소심하게 하지 마. 동작 크게. 오케이, 예.
초대. 초대 가자.
잽, 자, 잽, 잽, 밑에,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오케이.
견제잽 없어, 견제잽. 우리 견제잽이 없잖아.
초대.
그래.
그렇지. 초대 더.
예, 다시 이거.
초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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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까지. 뭐, 예, 예.
그렇지. 뒷발 초대.
와!
그렇지.
예,
오케이.
예, 예.
웨이 좋아. 자, 낙함 터리. 낙함 터리. 낙함 터리.
다시, 다시. 네, 그래. 어퍼보다 훅이다, 훅. 동자, 동자, 어퍼보다 훅이다, 훅.
네. 자, 떨어지고.
자, 잽 주고 머리 박고 훅이다.
자,
동작 크게! 지금 훅, 그거 말고, 뒷손, 뒷손.
면치기 촛대, 면치기 촛대,
뒷손, 뒷손, 뒷손. 뒷손.
면치기 촛대.
앞손 쳐가지고.
예, 앞손, 앞손 주고 촛대, 앞손 주고 촛대, 앞손 촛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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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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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아, 자, 잽, 잽, 줘, 지금 잽 죽여, 훅이다. 잽 주고. 해, 해, 해.
좋아.
하, 하, 하.
아주 오.
다시, 다시. 하, 하, 하.
그렇지. 옆으로 돌아, 옆으로. 자, 앞발 가볍게 교차해 주자.
다시, 해, 스텝, 스텝, 스텝.
앞발 교차해.
해.
앞발, 앞발.
해, 해. 또 해.
야,
아,
아.
야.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사 제대로.
감사합니다.
좋아.
와, 와, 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와, 저거 많이 배웠어요.
아니, 생각보다 너무 잘하신 거 아닙니까?
와, 너무 잘하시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 잘해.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잘하시는데, 생각보다.
아유, 아닙니다. 네.
진짜 깜짝 놀랐다.
제가 봤을 때는 주동조 선생님이 지금 시합을 앞두고 굉장히 많이 받아주신 것 같아요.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벌써 왜 이걸 아냐면 이 친구 지금 호흡하고 주동조 선생님 호흡하고 완전히 이게 다
와.
아, 진짜.
이게 클래스인 것 같아요.
와.
너무, 너무 잘하신데.
진짜 잘하는데요.
근데 제가 앞에서 느낀 거는 킥이 너무 날카로워요.
진짜 잘해. 예.
알 수 없는 각도에서 계속 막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날라오니까.
아,
이거 종합격투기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기술들이 너무
와.
예, 기세 맞아.
많습니다. 지금 oblique 비슷한 킥 뭐죠?
지금.
이거.
아, 이제 촛대차기라고요. 저번에 우리 배명호
아,
예.
선수님한테 했던 그 촛대차기라는 기술이거든요.
예.
발 뒤꿈치 쪽으로 상대방의 정강이 쪽을, 예, 강하게 차는 기술입니다.
이것도 많이, 많이 맞았어요.
그거랑 겨차기랑 그 다음에 저거 궤도를 알 수 없는 주먹 그 위에.
예. 이런 거랑 이런 것도 한 번씩.
예. 이것도 이제 그때 말씀드렸던 낙함이라는 기술, 이게 도끼질인데요.
예.
그거를 이제 입식에서 좀 단타로 위에서 주고 좀 위에서 밑으로 내려치는 기술들은 좀 이게 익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게 계속 저희가 시험을 해보니까 상대방한테 아주 큰 데미지를 줄 수는 없지만 상대방한테 혼란을 줄 수는 있더라고요. 이게 궤적이 좀
그렇지, 그렇지,
와,
다르니까.
그렇지.
네네.
혼란은 진짜 인정하겠습니다.
네네네.
와, 머릿속이.
그래서 이제 그걸 주고, 예, 다른 기술, 연계 기술로 쓸 때 좀 도움이 되지 않나 해서 이게 택견의 낙함이라는 기술이었습니다.
아, 예. 최창희 군 어땠습니까? 스파링 해보니까 오늘. 예.
처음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게 제가 느껴지고 힘이 들어가니까는 더 금방 빨리 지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 와, 오랫동안 열심히 수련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네, 아.
예, 기술 체계가 잡혀있다는 게 느껴지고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황인무 선생님이 얼마나 많은 기술을 전수했는지가 저번에 그때 유튜브에 나와서 가르치셨던 기술이 다 나오고 이렇게 기술 연계가 다 되고 하는 거 보니까
네. 제가 기회가 되면 이 친구를 꼭 팀매드에 유학을 좀 <laughs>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아, 예. 아, 근데 정말 황인무 선생님 기술이 다 녹아있네요.
<laughs> 네.
아, 네, 맞습니다.
확실히 녹아있고 이 주동조 선수한테도 정말 큰 도움 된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진짜 많이 도움됐어요. 정말 저는 이런 공격이 변칙적이라 해야 되나? 이런 공격들이 제 머리를 너무 어지럽게 해서 제 시합 때 또 다른 선수가 저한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때 아, 이렇게 어지러워지면 안 되겠다.
이게 격투기도 역사가 좀 되다 보니까 정형화된 패턴이 있거든요. 그런 패턴인데 갑자기 다른 패턴이 나오니까
그쵸, 그쵸, 그쵸.
아, 맞아.
이게 당황스러움이 있죠.
예.
격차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러 알 수 없는 각도에서 나오는 이런 킥들이 저를 너무 헷갈리게 했고 주먹도 이런 걸 하니까 와, 너무 어지럽더라고요.
예. 그렇죠. 보통 전면으로 날라오고 측면으로
그쵸, 그쵸.
이렇게 좋아.
날라오는데 위에서 날라오니까.
이런 것들 하니까 와, 저는 이런 걸 연습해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근데 정말 이거 진짜 진심으로 좋은 경험이 되는 스파링 한 것 같아요.
아, 진짜 경험됐어요.
아,
예. 주동조 선수 당황하는 모습이 뒤통수에 보이더라고, 당황하는 게.
아, 진짜 이게.
정말 당했어. 아니, 이 헤드기어에서 킥도 잘 안 보이고 이런데 더 어지럽더라고요.
<laughs>
킥 자체가 정말 빠르신 분인 것 같아요.
아, 날카롭고.
킥이 날카롭고 또 정확도도 좋으시고 그래서 제가 더 말렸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아, 오늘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양님!
감사합니다.
양네!
네.